안녕하세요. 오늘은 한식조리기능사의 두부젓국찌개를 만들어 볼게요. 주어진 시간은 이십 분이고요. 먼저 요구사항 보고 올게요. 지급 재료는 두부, 굴, 실파, 홍고추, 마늘, 새우젓, 참기름, 소금입니다. 먼저 재료를 세척하고 굴은 소금물에 헹궈주세요. 볼에 굴을 옮겨 소금물을 만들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젓가락으로 저어가며 세척해주세요. 두세 번 헹궈주셔야 불순물이 나오지 않아 맑은 찌개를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흐르는 물에 한번 헹궈주시고요. 냄비에 물을 끓이면서 재료 손질을 해볼게요. 완성 국물을 한 컵 이상 제출하셔야 하니까 한 컵 반 정도 물을 올려주세요. 두부는 크기에 맞춰 썰기 전에 판에 눌린 부분을 제거해주세요. 두부는 한 면이 삼 센티미터, 짧은 쪽이 이 센티미터가 나오도록 직육면체로 만들어주세요. 두부를 써실 때는 한 번에 누르면서 썰어야 단면이 깔끔합니다. 이렇게 직육면체 모양이 만들어졌다면 두께는 일 센티미터로 썰어주세요. 새우젓은 다진 후에 국물만 짜서 사용해주세요. 새우젓이 국물 위주로 제공됐다면 다질 필요 없이 바로 면보에 짜서 사용해주세요. 새우젓에 국물이 없을 경우는 물 한 스푼 정도 넣어 사용해주세요.
새우젓을 다진 후 젖은 면보에 싸서 국물을 준비해주세요. 찌개가 맑고 깨끗하게 나오도록 국물만 사용해 줄게요. 마늘은 꼭지를 제거하고 곱게 다져주세요. 냄비에 물이 끓으니 소금 삼분의 일 작은 스푼을 넣어주세요. 두부가 단단해지도록 소금을 먼저 넣고 끓여주시면 되고요. 새우젓 한 작은술과 두부도 넣어줄게요. 두부는 위로 둥둥 뜰 때까지 약 이 분 정도 익혀주세요. 실파는 길이 삼 센티미터로 썰어주세요. 홍고추는 가운데를 갈라 안쪽에 씨와 심을 제거해주세요. 숟가락으로 긁어서 씨를 제거해주시면 편합니다. 두부를 넣고 이 분 정도 지나면 굴을 넣어주세요. 홍고추는 길이 삼 센티미터에 폭 영 점 오 센티미터로 썰어주세요. 홍고추에서 빨간 물이 나오므로 물에 한번 헹궈 사용할게요. 찌개를 끓이면서 냄비에 떠오르는 거품이나 불순물은 제거해 주셔야 맑게 나옵니다. 굴이 익어서 통통해지면 다진 마늘을 넣어주시고 썰어둔 실파와 홍고추도 넣어주세요. 한번 끓어오르면 불을 꺼주세요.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이분의 일 작은 스푼 넣어 완성해주세요.
이제 완성 그릇에 담아 볼 건데요. 숟가락이나 국자를 이용해 건더기를 먼저 담아주시고요. 국물은 한 컵 이백 밀리리터 이상 담아주세요. 완성된 찌개의 두부 크기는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로 썰어졌는지, 부재료의 크기도 삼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졌는지 확인해 주세요. 또한 국물은 맑게 나왔는지 체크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두부젓국찌개 완성!